2022년 4월 7일 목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서 30절 말씀 새번역 성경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여 주십니다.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생각이 어떠한지를 아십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도를 대신하여 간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신 사람들을 택하셔서 자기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도록 미리 정하셨으니 이것은 그 아들이 많은 형제 가운데서 맏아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이미 정하신 사람들을 부르시고 또한 부르신 사람들을 의롭게 하시고 의롭게 하신 사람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최고의 날입니다. 분명 오늘도 최고의 날인데 저는 며칠째 화가 나 있습니다. 무슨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화가 날 대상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내 마음을 나도 정확히 이해할 수가 없어서 말씀을 읽으면서 주님께 물었습니다. 지금의 나는 왜 이런 상태인가요? 무엇이 나의 문제인가요? 두 가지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첫째로 요한복음 15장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나는 가지인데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생명이 있는데 가지 주제에 나무랑 떨어져 있어서 말라가고 있는 것이고, 둘째로 로마서 8장 1절에서 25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보다 내 자아에 집중하고 있는 것이 문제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해야 하는 일들에 대한 생각이 나를 가득 채우면서 내 삶의 주도권은 하나님에게서 나에게로, 나에게서 나의 할 일들로 옮겨졌습니다. 깊은 정글에 들어가는 사람처럼 어찌어찌 할 일들을 쳐내면서 한 걸음씩 나아가고는 있지만 눈앞의 문제를 쳐내느라 온 신경을 쏟고 있으니 방향성도 까먹고 평안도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읽으면서 지금 나의 상태는 단지 할 일이 많기 때문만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상하게 생각지 못한 일들이 자꾸만 더해지는 것은 내 삶의 통제권이 내 능력에 있지 않다는 것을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 같고, 박사과정 초반에 이를 깨닫지 않으면 내가 이 과정을 해나갈 수 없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해야 하나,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방황하는 나에게 오늘 말씀 로마서 8장 26절에서 30절 말씀은 유일한 해답이고 가장 중요한 답이었습니다. 26절과 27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여 주십니다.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생각이 어떠한지를 아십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도를 대신하여 간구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는 로마서에서 내내 이야기한 말씀과 같습니다. 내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과 마찬가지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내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나에게는 답이 없습니다. 나에게는 지혜가 없고 진리가 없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나의 어리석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여전히 나는 어리석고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지 못한 채 묵상하고 기도하지만 성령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간구해 주십니다. 내 마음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른 성령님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28절에서 30절 말씀에서 나의 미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신 사람들을 택하셔서 자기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도록 미리 정하셨으니 이것은 그 아들이 많은 형제 가운데서 맏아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이미 정하신 사람들을 부르시고 또한 부르신 사람들을 의롭게 하시고 의롭게 하신 사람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보잘것없는 저이고 자신 없는 삶이지만 이런 나를 하나님께서 친히 불러주셨습니다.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고 하셨는데 그 모습은 29절에서 예수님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저를 창조하실 때에 그 보시기에 좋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주님, 지금의 제 모습을 보면 도무지 예수님처럼 거룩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회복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도와주신다는 그 말씀을 의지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으니 부르신 나를 의롭게 하시고 또한 영화롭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누구보다 바쁘셨지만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명료하고 정돈된 삶을 사신 예수님처럼 나의 삶도 아버지의 말씀으로 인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인해 정돈되고 의미 있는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이렇게 빠질 수 없는 우리 교회의 아침 묵상의 약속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거를 수 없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내게 주어진 삶에 감사와 찬양으로 반응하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